자, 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에 대해서 배우게 될 텐데, 교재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쌤이 따로 정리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먼저 보고 교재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지만 동명사나 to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한다라는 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거니까 동명사가 혹은 to부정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일 번 문장처럼 이렇게 주어 자리에 동명사 그리고 to부정사가 이렇게 올 수 있고, 이 번 문장처럼 보어 자리에 동명사 이렇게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 자, 그런데 자, 삼 번 문장 보면 지금 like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 동명사가 왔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왔는데, like라고 하는 동사의 특성상 이렇게 동명사나 to부정사 둘 다 이렇게 목적어로 취할 수가 있고, 어, 더구나 동명사를 쓰든 to부정사를 쓰든 의미상의 차이도 없다라는 거. 그거는 누가 결정한다? 이렇게 동사가 결정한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어떤 동사들은 브이아이엔지, 즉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어떤 동사들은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또 어떤 동사들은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을 수 있겠죠. 게다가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 경우에 자, 동명사를 쓰든 to부정사를 쓰든 의미 차이가 없는 경우가 있겠고, 아니면 두 개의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죠. 자, 그럼 우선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쓰는, 그렇게 취하는 동사에는 어떤 게 있는지, 이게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편이죠. enjoy, 브이아이엔지, finish, 브이아이엔지, mind, 이때 mind는 꺼리다 라는 뜻입니다. 동사로 꺼리다. mind 브이아이엔지, keep 브이아이엔지, avoid 브이아이엔지, practice 브이아이엔지. 즐기다, 끝내다, 꺼리다, 유지하다, 피하다, 실행하다. 자, 이런 동사들 다음에는 to부정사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지금 여기 보는 것처럼 enjoy라고 하는 동사는 뒤에 동명사만을 취하지 to부정사를 쓸 수 없다. 그래서 시험에 어, 자주 등장하니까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이번에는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도 있겠죠. Want, hope to, wish to, expect to, decide to, plan to. 원하다, 희망하다, 바라다, 기대하다, 결정하다, 계획하다. 이러한 동사 다음에는 자, ing를 쓸 수 있다, 없다? 동명사를 쓸 수 없다. 대신 to부정사만을 써야 된다. 자, 그렇다면 둘 다 취할 수 있는 동사들도 있겠죠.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그런데 그것도 두 가지로 나눠진다.
의미 차이가 없는 경우가 있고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가 시험에 아주 자주 등장을 하고 있고, 일단 의미 차이가 없는 경우부터 한번 보면 싫어하다, 좋아하다, 사랑하다, 시작하다, 계속하다 뭐 이런 단어들이죠. 자주 봐서 암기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요 단어들 뒤에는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어, 동명사를 써도 되고 의미 차이가 없으니까 뭘 써도 상관이 없는 거고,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Remember, 기억하다, forget, 잊어버리다, try, 노력하다, stop, 멈추다. 의미 차이가 없는 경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아까 봤던 이 단어들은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ing를 써도 된다니까. 자, 이걸 참고로 보면 되겠고요. 자, 의미 차이 있는 경우가 중요하죠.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 자, remember, 기억하고 잊어버리는 건 반대 개념이니까 얘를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하면 좋을 거예요. Remember이나 forget 같은 경우에는 자, 뒤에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에 할 것을 얘기하는 거고 ing를 하면 과거에 한 것을 의미하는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문으로 해석을 해볼게요. 자, 나는 기억한다. to부정사는 미래할 것을 기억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문을 미래에 lock, 잠글 것을 기억한다. Forget을 쓰면 나는 잊어버렸다. 그 과거 시점에서 미래에 문을 잠글 것을 잊어버렸다. 이런 의미가 되고, 그와 상반되게 밑에 ing를 쓴 경우를 보면 나는 기억한다. 과거에 과거에 문을 잠근 것을 기억한다. 과거의 한 행동을 기억한다라는 뜻이고, 나는 잊어버렸다. 과거의 문을 잠갔다는 그 사실을 잊어버렸다. 그러니까 과거에 한 것을 대상으로 해서 쓴다라는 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to 부정사는 미래에 할 것, ing는 과거에 한 것. 요걸 구분을 잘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try. 자, 세 번째 try를 볼 텐데 try는 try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면 이 to 부정사 하는 이 행위를 하려고 노력하다. 반면에 try 다음에 ing 동명사를 쓰면 이때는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예문에서 보면 나는 노력했다. 몸무게를 줄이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노력했다. 이런 의미가 되고, 두 번째처럼 나는 시험 삼아 뭐 해봤다. 버튼을 시험 삼아 눌러봤다. 음, 이렇게 해서 의미가 좀 다르다라는 거. 뭔가 고장이 난 것 같아서 시험 삼아 한번 버튼을 눌러봤다. 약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top. Stop도 시험에 종종 나오는데 to부정사를 쓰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멈췄다 이런 의미고, ing를 쓰면 그 ing 하는 이 행동을 멈췄다.
자, 첫 번째 문장. 그는 멈췄다. 나에게 말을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있죠. 뭐뭐하기 위해서. 아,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건데 나에게 말을 하기 위해서 멈췄다. 뭘 멈췄는지는 문맥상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뭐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 문장이 나왔다. 그러면 공부하는 걸 멈췄다. 이렇게 되는 거고, 뭐 길을 걸어가다가 멈췄다 이러면 아, 어, 나에게 말을 하기 위해서 걷는 걸 멈췄다. 이렇게 해설하면 되겠죠. 그 다음 밑에 것은 그는 멈췄다. 나에게 말하는 그것을 멈췄다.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차이가 난다는 것을 기억을 꼭 하시고, 자, 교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교재에 나와 있는 거 보면 동사 다음에 동명사가 오는 경우, 즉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고 있어요. 아까 우리가 봤던 단어 중에 조금 확대할게요. Enjoy, 즐기다, stop, finish, mind, 꺼리다 쭉 나와 있죠. 이 단어들을 put off는 연기하다, 그러니까 어, 미루다라는 의미죠. 그 다음 deny, 부인하다, give up, 포기하다, 제한하다, 싫어하다, 피하다, 그만두다, 고려하다, 상상하다, 어, 연기하다. 이것도 미루다라는 의미인데 이러한 동사 다음에는 ing, 동명사 형태로 목적어를 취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보면 준호는 즐긴다 조깅을 그의 개와 함께 ing를 받았고, 나는 방금 끝냈다 뭐 하는 걸 만드는 걸 클라이언트 고객 명단을 만드는 걸 끝냈다 ing를 받았고 finish니까. 그 다음에 이, 이 문장은 mind를 꺼리다 라고 해석하면은 나중에 그 이 물어보는 문장이 대답을 찾기가 훨씬 편한데, 어쨌든 would you mind 꺼리십니까? 모자를 벗는 걸. 당신의 모자를 벗는 걸 꺼리십니까? 이때 no라고 답해야 꺼리지 않는다, 즉 해도 좋다라는 의미가 되니까 기억을 좀 하시고, 그리고 그는 put off, 연기하다, 미뤘다, 연기했다, 시작하는 거 새로운 프로젝트. put off는 ing만 이렇게 받고, gave up, 포기하다. 나는 포기했다, 수리하는 것을 ing만 받을 거고, 오토바이 수리하는 것을 포기했다. 자, 이번에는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앞에서 쌤이 설명했었죠. 자, 동사들을 생각해 보니까 좋아하다 라고 하는 거, 사랑하다, 싫어하다, 시작하다, 계속하다, 뭔말 작정이다, 더 좋아하다. 자, 이런 동사들 다음에는 동명사, to부정사 모두 취할 수 있다, 목적으로. 그리고 뜻이 달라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둘 중에 무엇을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자, 봅시다. 예문을 조금 확대하면, 자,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먹는 걸. 단지 야채만 먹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이때 like라고 하는 동사는 ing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받을 수 있다는 거고, baby, 그 아기는 울기 시작했다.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그의 엄마가 떠나자마자, 나가자마자. 자, 이때 begin이라고 하는 것은 to부정사나 ing 둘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둘 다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군중들은 계속해서 기뻐서 소리쳤다. 자, continue라고 하는 것도 ing, to부정사 둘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자, shout for joy라고 하는 것은 기쁨으로 소리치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저는 뭐 할 작정이다? 갈 작정이다. 영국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영국에 갈 작정이다. intend도 ing, to부정사 둘 다 받을 수 있다. 자, 보시고 사실 학교 시험에는 이렇게 둘 다 받고 의미 차이가 없는 거는 상대적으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죠. 자, 그럼 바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Practice 쓰리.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모두 골라 동그라미 하세요. 쌤이랑 몇 번을 풀어볼까요? 자, 뒤에 부분 십이 번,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풀어봅시다. 너는 싫지 않니? 듣는 게 싫지 않니? 시끄러운 음악을 듣는 게 싫지 않니? 자, hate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to부정사랑 그 다음에 동명사 둘 다 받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얘는 listening도 되고 to listen도 되고 답이 두 개 다 될 거고요. 십삼 번. 그녀는 prefers 더 좋아합니다. 뭐보다? 컨택트 렌즈보다 안경을 끼는 걸 더 좋아합니다. 이건데 우리가 prefer는 to부정사랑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다. 따라서 여기도 둘 다 된다. 아, 참고로 prefer이라고 하는 것은 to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어, 비교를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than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 우리가 어, 비교할 때 than을 써서 비교를 하죠. 뭐보다 뭐. 근데 prefer는 to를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알아두시고 여기 좀 지울게요. 십사 번. 그는 작정이니 take part in 하면 참석하다라는 뜻인데 fair. 그러니까 박람회에 참석할 작정이니 intend는 아까 우리 앞에서도 봤지만 아, 둘 다 아, 목적어로 취할 수 있다. 십오 번. 상상할 수 있니? 달과 다른 행성에 가는 걸 상상할 수 있니? imagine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 뭐만을 ing만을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앞에 내용을 꼭 참고하십시오. 그 다음에 십육 번. 너는 필요하다 약간의 정보. 뭐에 대한? 네가 어디에서 일할 수 있는지에 대한 약간의 정보가 필요하다. need라고 하는 건 to부정사만을 취하는 대표적인 동사죠. 그래서 여기선 to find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사 다음에 동명사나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를 취하는데, 그런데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겠죠. 이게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파트는 조금 신경을 더 써서 보시기 바라고, 아, 앞에서도 쌤이 설명을 했으니까 아, 바로 이제 들어가 보면, 자, 다음에 이러한 동사들은 동명사, 부정사 모두 목적어로 취한다. 그러나 어떤 것을 목적으로 취하느냐에 따라 다음과 같이 뜻이 달라진다. 앞에 우리가 봤던 거 상기를 해보면서 봅시다. try라고 하는 게 ing, 동명사가 오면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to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분명히 차이가 많이 나고 있죠. 나는 시험 삼아 turning on 켜봤지만, 그 기계를 다시 켜봤지만 그러나 그것은 여전히 작동하지 않았다. 시험 삼아 해본 거죠. 노력한 게 아니고 시험 삼아 그냥 해본 거고. 그 다음에 이 문장은 나는 to부정사가 들어갔으니까 뭐 하려고 노력했다. 켜보려고 노력한 겁니다. 그 기계를 다시. 그러나 그것은 켜지지 않았다. 그 다음에 remember. 자, remember 동명사가 오면 뭐뭐 한 것을 기억하다. 그런데 to부정사가 오면 할 것을 기억하다. 즉 동명사는 과거 내용을 기억하는 거고 to부정사는 미래 내용을 기억하다. 나는 기억한다. ing니까 과거. 잠갔던 것을, 그 문을 잠갔던 걸, 내가 집을 떠날 때 문을 잠근 것을 기억한다. 이렇게 되고, 나는 기억한다. 앞으로 잠글 것을 기억한다. 문을 내가 집을 떠날 때 앞으로 잠가야 하는 것을 기억한다. 자, 이해가 되죠? forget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명사는 과거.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미래. 뭐뭐 할 것을 잊다. 나는 잊어버렸다. ing니까 과거. 가졌던 거, 미팅을 했던 걸 잊어버린 거죠. 지난 금요일에 회의한 것을 나는 잊었다. 근데 밑에 거, 나는 잊었다. 앞으로 할 거. 즉 미팅을 내일 아침에 갖는 걸 잊어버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top은 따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예문부터 봅시다. stop 동명사는 뭐 하는 것을 멈춘 거고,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앞에서 설명했는데, 수잔은 멈췄다, 말하는 것을 멈췄다. 그들에게 지난밤 무엇이 일어났는지 말하는 것 자체를 멈춘 거고, stop to는 뭐 하기 위해서, 즉 수잔은 멈췄다. 뭐 하기 위해서? 지난밤 무엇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말하기 위해서 지금 문맥상 뭔가 하고 있는 것을 멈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건 이해가 됐을 거고, 이걸 좀 지우고 어, 요 파트를 쌤이 설명을 할게요. 자, stop 뒤에는 동명사, to부정사가 모두 올 수 있지만, 그쵸?
의미상에 이렇게 차이가 있었죠. 목적어로는 동명사만 취한다. 즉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얘가 동사니까 이 telling은 목적어로 온 겁니다. 즉 목적어로는 동명사만 취할 수 있지, 요 뒤에 있는 to tell은 그러면은 목적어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자, 목적어로는 지금 나와 있지 않고 문맥상 그냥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 무언가를 멈췄고 그런데 뭐 하기 위해서 멈췄다. 그래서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죠. 즉 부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부사구다라고 하는 건데 부사구라고 하는 이유는 단어가 여러 개 지금 있으니까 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사구라는 얘기를 쓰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Practice four. 괄호 안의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 빈칸에 쓰세요. 쌤이랑 같이 풀어볼 문제는 일 번, 이 번, 오 번, 팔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사 번. 자, 이렇게만 풀어보도록 해요. 자, 일 번부터 보면 짐은 forgot, 잊어버렸다. 전에 서류를 복사한 걸 잊어버렸다. 그래서 그는 그것을 다시 복사했다. 복사한 것 자체를 잊어버려서 다시 복사를 했다 이 말이니까 과거에 한 걸 잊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뭘 쓰면 된다? ing를 쓰면 된다. 동명사가 과거를 나타내니까 copying. 그 다음에 이 번. 자, 풀어보면 나는 기억한다. 본 것을 기억한다. 작년에 그 사건을 봤던 걸 기억한다. 과거 사실이죠. remember이나 forgot은 ing를 쓰면 과거에 한 것을 잊어버리고 기억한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watching. 그 다음에 오 번. 자, 오 번 봅시다. Have you tried? 시도해 본 적 있니? 자, 너의 머리, 머리카락, 머리 색깔을 바꾸는 것을 한번 해봤니? 시험 삼아 그렇게 해본 적이 있니? 바꾸려고 노력을 해봤니 보다는 한번 시험 삼아 해봤니? 라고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죠? 음. 그러니까 이때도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니까 changing. 자, 이렇게 쓰면 될 거고. 그리고 팔 번으로 가봅시다. 자, 오 번, 팔 번. 자, 팔 번 보면 잭슨 씨는 멈췄다. 뭘 멈췄냐면 담배 피는 걸 멈췄다. 왜냐하면 그의 부인이 그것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Stop이라고 하는 건 ing, 동명사를 쓰면 그 하는 행동을 멈추는 거니까 여기도 smoking. 그래서 동명사를 써야 될 거고요. to를 쓰면 담배를 피기 위해서 뭔가를 멈췄다. 이렇게 될 거니까. 십 번. 그녀는 잊어버렸다. 뭘 잊어버렸냐면 다음 달 프로그램에 apply, 지원하는 것을 잊어버렸다. 미래에 신청할 것을 잊어버렸다. 아, 그래서 이거는 미래니까 to 부정사를 써야 될 거고, 그래서 to apply. 그래서 그녀는 해야 했다, 기다려야 됐다.
또 다른 한 달을 더 기다려야 됐다. 그 다음에 십일 번. 나는 멈췄다. 사기 위해서 물 한 병을 슈퍼마켓에서 사기 위해서 멈췄다. 자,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부정사, stop 다음에 to부정사, to buy. 사기 위해서 무엇을 멈췄는지는 자, 문맥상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십이 번. 나는 persuade, 설득하다라는 뜻이죠. 그를 설득하려고 노력했다. 뭐 할 때까지? 그가 받아들일 때까지, 나의 제안을 받아들일 때까지. 뭐 할 것을 노력하다. try 다음에 to 부정사를 써야 될 거고, ing 쓰면 시험삼아 뭐뭐 해보다니까. 그래서 to persuade. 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십사 번 볼게요. 그는 기억할 것이다. 이번 목요일까지 나에게 그 상자 보내는 것을 기억할 것이다. 그러니까 미래 할 것을 기억할 것이다. 이러니까 미래니까 remember to 부정사를 쓴다. to send 이렇게. 자, 문제 여기까지 풀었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혹은 문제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